채널 회원, 그, 그러니까 단톡방 그냥 무료, 어, 자율 후원방 했을 때 통상, 어, 후원하시는 분들 보면은 평균이 이십이 다 넘어가요. 삼십, 이십 막 이래요. 근데, 어, 제가 종목 선정도 굉장히 까다롭게 하고 어차피 한 달에, 어, 이 유튜브 채널에서 십 얼마 하거든요. 근데 그거보다 훨씬 저렴하지 않나 생각이 돼요. 그리고 그 정도의 수익은 나온다. 나오지 않았나요, 다들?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오히려 저렴하다. 간혹 수익이 더 나서 기분 좋아서, 어, 커피 쏘시고 막 그런 분들 계셨죠. 그죠? 그런 분들 보면은, 어, 오히려 유튜브 멤버십으로 들어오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. 유사투자 자문업 관련해서도, 어, 훨씬 낫고요. 왜냐하면 여기는 수수료를 좀 많이 떼긴 해요. 그, 그치만은 뭐 가입과, 어, 탈회가 편하고, 어, 어, 환불해주세요 뭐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편하게, 어, 하기 위해서 언제든지 손쉽게 접근하고 나가고, 주식정보방 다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. 주식정보 주는데 보면은 탈퇴하면 계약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계약기간을 둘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. 딱 봐서 어, 한 달 봤는데 어, 별로야. 그러면은 탈회하시는 거에 가장 좋죠. 어, 제약을 안 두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어, 한 달 해봤는데 오 괜찮네. 그, 어, 예전에 무료 단톡방 후원방, 후원방 했을 때도 오 괜찮았어 하고 하면은 어, 괜찮죠. 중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이나 여러 가지로 그런 분들이 접근하면 굉장히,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.